신장이 약하니까 허리에서 받쳐주는 근육이 튼튼할까요, 약할까요? 척추 근육, 여기, 여기, 뭐 장요근, 요방형근 다 약해요. 그럼 약해졌죠? 약해지다 보면 디스크 티 나오겠죠? 한 눌리겠죠? 한 수술했어요. 예를 들어 수술했어요? 수술하면 한 일 년 뒤면 괜찮나? 신장이 약하기 때문에 또 어긋나겠죠? 반복이라고. 그래서 의사들은 수술을 완벽하게 했어요. 완벽하게 해도 환자들은 왜 또 아프냐고 묻는 거지. 근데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오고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. 이 어? 신주요라는 개념을 만약에 알면, 아, 신장에서 허리를 관리하는구나. 근데 신장이 약한 사람들은 허리가 계속 아플 수가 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수술하고 난 뒤에 뭐 해야 돼요? 신장을 계속 보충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음식이든 생활이든 뭐 하체 운동이든 어떻게든 신장을 보충해야 돼. 아니면 진짜 집에서 발끝치기라도 계속 하면 허리가 안 아프겠지. 근데 그걸 안 하고 발끝치기도 안 해. 아니면 뭐 신장약도 안 먹어. 심지어 뭐 오미자 이런 거라도 먹어줘야 돼. 안 먹어. 그러고 수술만 하면 끝나나? 안 그래요. 바로 또, 또 터져요. 또 반복이라고 이게.